행복은 더하는 게 아니라 덜어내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 말이 마음에 닿는다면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이상하게도 피곤해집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지쳐가죠. 사람이 많아도 외롭고 시간이 남아도 허전하고 가진 것이 많아도 도무지 행복이 차오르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건 이제 인생이 더할 때가 아니라 덜어낼 때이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늘 무엇을 더 얻을까를 고민하며 삽니다. 조금 더 벌어야지, 조금 더 인정받아야지, 조금 더 젊고 활기차야 한다고 그 조금 더가 인생의 동력이라 믿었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조금 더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기 시작합니다. 집안의 물건처럼, 인간관계처럼 마음속에도 버리지 못한 짐이 쌓여 있는 거예요. 뉴스에 따르면 칠십 대 이상 어르신의 절반 이상이 가장 힘든 것은 외로움보다 마음의 피로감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 피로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오래된 욕심과 미련, 관계, 비교에서 비롯된 거지요. 이제는 새로운 것을 배우기보다 이미 가진 것 중 덜어내야 할 것을 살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생은 다시 투명해지고 마음엔 평화가 깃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덜어냄의 지혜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영상이 시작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죽는 날까지 마음이 평안하고 행복하기 위해 우리가 줄여야 할 여섯 가지 삶의 습관, 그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함께 걸어가 볼까요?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숫자가 아니라 온기로 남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사람을 많이 아는 게 능력이라 여겼죠. 명함이 두껍고 전화기가 쉴 틈 없이 울리면 나는 여전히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안도감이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깨닫습니다. 그 수많은 연락 속에 정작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한두 명뿐이라는 걸요. 인생의 후반전에서 관계는 양이 아니라 온도입니다. 내 마음이 따뜻해지는 사람, 내 하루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사람, 그 몇 사람만 곁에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의무적인 관계를 품고 삽니다. 오래된 친구라 끊기 어렵고 가족이라 불편해도 계속 만나야 하고 직장 동료나 이웃이라 괜히 인사라도 해야 할 것 같죠. 하지만 그런 관계들은 마음의 낡은 먼지처럼 쌓여 우리를 무겁게 만듭니다. 만나고 돌아오면 기운이 빠지고 전화 한 통 후엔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해지는 사람. 그건 이미 소진되는 관계입니다. 진짜 인연은 멀어져도 다시 이어지고 가짜 인연은 붙잡아도 결국 흩어집니다. 놓아야 할 사람을 붙잡고 있는 건 결국 나를 괴롭히는 일이에요. 얼마 전 한 신문 인터뷰에서 이런 이야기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칠십 대 후반의 송영자 어르신이
친구가 많으면 외롭지 않을 줄 알았는데 이젠 그게 오히려 피곤해요.
라고 하셨죠. 그분은 평생 교회, 동창회, 봉사 모임, 경로당까지 사람들 속에서 사셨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문득
오늘 하루 나에게 진심으로 괜찮냐 물어봐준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그분은 의무적 모임을 하나씩 줄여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외로웠지만 시간이 지나자 이상하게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셨죠.
이제는 하루에 한 사람만 만나도 충분해요. 그 한 사람이 진심이라면요.
이처럼 사람을 덜어낸다는 건 인연을 끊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모든 사람과 잘 지내야 한다는 건 세상이 우리에게 심어준 환상일 뿐이에요. 진정한 관계는 편안함과 존중으로 유지됩니다. 그게 없다면 미련 없이 놓아도 괜찮습니다. 물론 덜어내는 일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괜히 나만 외톨이 되는 건 아닐까? 오랜 인연인데 너무 냉정한 건 아닐까?
이런 마음이 들겠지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진짜 인연이라면 한 번쯤 멀어져도 서로의 자리를 기억하며 다시 이어집니다. 억지로 붙잡아야 유지되는 관계는 이미 마음이 떠난 관계입니다. 이제는 한 달에 한 번만 연락처를 훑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사람과 나는 여전히 따뜻한가?
그 질문에 글쎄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 인연은 잠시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이따금은 연락이 끊겨야 마음의 공기가 맑아집니다. 빈자리가 생기면 그 자리에 새 사람이 들어올 여백이 생기니까요. 삶이란 결국 떠남과 머물매 조화입니다. 그 떠남이 슬프기보다 고맙게 느껴질 때 비로소 마음의 성숙이 시작됩니다. 사람을 덜어내는 건 외로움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평화를 되찾는 일입니다. 내 안의 공간을 비워야 새로운 따뜻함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오늘 밤 휴대폰 속 연락처를 스쳐보며 이 질문을 떠올려 보세요.
이 사람과 나는 여전히 마음이 닿아 있는가?
그 대답 속에 이미 당신의 평화가 숨어 있습니다. 이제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면 그 다음은 욕심을 덜어내볼 차례입니다. 욕심은 나이보다 먼저 마음을 늙게 만드는 그림자니까요. 젊을 땐 욕심이 삶의 불씨였습니다.
조금 더 잘 살고 싶고 더 멋져 보이고 자식에게는 더 좋은 부모이고 싶었지요. 그 욕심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앞을 향해 달리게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불씨가 불안의 불길이 되어 마음을 태우기 시작합니다. 나이가 들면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제는 욕심을 줄여야 행복하다.
하지만 막상 줄이려 하면 쉽지 않습니다. 내가 이만큼 살았는데 이제라도 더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끊임없이 고개를 들지요. 이런 생각이 시작되면 있던 평화마저 서서히 무너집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욕심은 더 가지려는 마음이 아니라 놓지 못하는 마음에서 옵니다. 젊음, 인정, 재산, 자식의 성공. 그 어느 것도 영원하지 않다는 걸 머리로는 알면서도 가슴은 놓지를 못하지요. 그 결과 마음이 늘 긴장된 줄에 묶여버립니다. 칠십 대 김철규 어르신은 육십 대 중반까지 회사 임원으로 일했던 분이었어요. 퇴직 후에도
내가 없으면 회사가 돌아가겠어?
하며 매일 출근하듯 정장을 입고 회사 카페로 나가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후배가 우연히 지나가며 이렇게 말했답니다.
부장님, 이제는 회사보다 본인을 위해 좀 사세요.
그 한마디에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다고 했어요. 그분은 그날 이후 매일 정장을 옷장 깊숙이 넣고 공원 산책로로 향했습니다. 처음엔 허무했지만 한 달쯤 지나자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아, 세상은 내가 없어도 잘 돌아가는구나. 그런데 내 마음은 이제야 좀 쉬는구나.
욕심을 덜어낸다는 건 삶의 열정을 버린다는 뜻이 아닙니다. 욕심은 잡는 손이고 평화는 놓는 손입니다. 그 둘 사이엔 아주 얇은 경계가 있지요. 놓는다는 건 포기가 아니라 이제는 충분하다는 깨달음입니다. 누군가와 함께한 따뜻한 식사 한 끼, 햇살 좋은 날 들꽃 사이를 걷는 산책 한 번, 새로운 것을 배우며 느낀 작은 성취. 이런 경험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습니다. 사람은 결국 기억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남는 건 재산이 아니라 그 재산으로 만든 추억이지요. 오늘의 나를 풍요롭게 하는 건 더 가지려는 욕심이 아니라 이미 가진 것을 누릴 줄 아는 여유입니다. 물론 욕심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건 인간의 본성입니다. 하지만 욕심을 다스리는 지혜는 배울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런 습관을 가져보세요. 하루에 한 번 오늘 나는 충분했다라고 말해보기. 새 물건을 사고 싶을 때 그 돈으로 누군가와 밥을 먹기.
남과 비교되는 순간 나는 지금도 괜찮다를 떠올리기. 이 단순한 연습이 조금씩 마음의 돌덩이를 내려놓게 합니다. 그때 느껴지는 그 묘한 가벼움. 그게 바로 평화의 시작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더 가져라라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는 이렇게 속삭이지요. 이제는 덜어내야 살 수 있다. 욕심을 덜어내면 마음은 잔잔한 호수처럼 고요해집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진짜로 소중한 게 무엇인지 서서히 떠오릅니다. 이제 마음이 조금 맑아졌다면 이번엔 생각을 덜어내볼 차례입니다. 생각은 물처럼 고여있을 때 썩고 흘러보낼 때 맑아지니까요. 나이가 들수록 몸보다 먼저 피로해지는 건 생각입니다. 몸은 하루 두세 시간만 쉬면 다시 일어나지만 머릿속의 생각은 밤을 새워도 멈추질 않지요. 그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하지? 이런 생각들이 물결처럼 밀려와 조용한 밤마다 마음을 흔듭니다. 하지만 생각은 쌓아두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야 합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수많은 감정과 기억을 마음속 상자에 차곡차곡 넣어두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그 상자는 점점 무거워집니다. 과거의 후회와 미안함, 앞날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뒤섞여 마음의 공기를 탁하게 만듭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생각을 비우는 용기입니다. 생각을 비운다는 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다시 느끼는 일이에요. 한 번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팔십 대 한순복 어르신은 늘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잠자리에 누우면 지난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떠오르곤 했대요.
남편한테 더 잘해줄 걸. 아들에게 그 말을 하지 말 걸.
후회가 꼬리를 물고 이어졌죠. 그런데 어느 날 손녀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할머니, 하늘도 매일 어두워져야 별이 보여요.
그 한마디에 할머니는 깊은 숨을 내쉬며
그래. 이제 그만 내려놓자.
라고 속삭였대요. 그날 밤 몇 년 만에 푹 잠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생각은 통제하려 할수록 더 커집니다. 그럴 땐 억누르지 말고 바라보기만 하세요.
아, 지금 내가 또 걱정하고 있구나.
그 한마디 인식이 이미 내려놓음의 시작입니다. 명상이나 기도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저 하루에 한 번 십 분만이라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창밖을 바라보세요. 햇살이 비치는 나뭇잎, 느리게 흐르는 구름, 지나가는 사람의 발소리. 그 모든 게 오늘의 나를 대신 살아줍니다.
그때 마음은 스스로 맑아지고 숨결은 다시 부드러워집니다. 생각이 많을수록 우리는 현재를 놓칩니다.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불안을 오늘의 마음속에 쌓아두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인생은 어제도 내일도 아닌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지혜로운 노년은 과거를 용서하고 미래를 믿고 현재를 온전히 살아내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런 연습을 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내가 살아있는 하루다. 그 한 문장만 되뇌어 보세요. 그 순간 머릿속의 복잡한 생각들이 조용히 줄어듭니다. 또 잠들기 전엔 하루를 간단히 정리하세요. 오늘 고마웠던 일 한 가지를 떠올리며 그 감정만 품고 눈을 감는 거예요. 그러면 머리보다 마음이 먼저 고요해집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일보다 바꿀 수 없는 일이 훨씬 많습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생각의 절반은 사라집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이해가 아니라 수용으로 완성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마음이 시끄러울수록 인생은 흐릿해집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면 세상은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생각을 덜어내면 삶의 잔잔한 아름다움이 비로소 우리 앞에 드러납니다. 오늘 단 십 분만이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존재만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조용한 순간에 당신은 이미 행복이라는 이름의 평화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머리가 한결 맑아졌다면 다음은 말을 덜어내는 지혜를 배워볼 차례입니다. 말을 줄이면 관계가 깊어지고 그 절제 속에서 품격이 피어나니까요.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말이 많아집니다. 젊을 땐 남의 눈치를 보느라 삼켰던 말이 이제는 세월의 경험과 함께 쏟아져 나오지요. 내가 살아보니까 말이야 로 시작되는 이야기, 그건 이렇게 해야 해로 끝나는 조언들. 그 안에는 분명 애정이 있지만 듣는 이는 때로 숨이 막힙니다. 사랑해서 하는 말이지만 그 말이 사랑을 멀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말은 마음의 옷과 같아서 너무 두꺼우면 따뜻하기보다 답답해지죠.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배워야 할 건 말을 하는 법이 아니라 말을 덜어내는 법입니다. 짧은 말이 때로는 긴 위로가 되고 침묵이 오히려 마음을 잇는 다리가 됩니다. 실제로 노년의 대화에서 가장 큰 오해는 조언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자식에게, 배우자에게, 친구에게 좋은 뜻으로 건넨 말이 상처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지요. 예를 들어볼까요? 칠십 대 중반의 김순자 어르신은 결혼한 아들에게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애들 키우는 게 너무 느슨하더라. 우린 네 살 때 벌써 글자 다 뗐는데.
그 말은 사랑이었지만 아들은 그때마다 마음이 불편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했죠.
어머니, 아이마다 속도가 다르잖아요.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그제야 어르신은 알게 되셨답니다. 자신의 말이 도움이 아니라 부담이 되고 있었다는 걸요. 그 이후로 어르신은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 한마디로 대화를 바꾸셨습니다. 그러자 아들과 며느리의 표정이 한결 부드러워졌다고 하셨어요. 짧은 말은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네가 옳다.
이 세 문장 안에는 수십 마디의 조언보다 더 깊은 이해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조언은 요청받을 때만, 과거 이야기는 세 줄 이내로, 불만은 절반까지만. 이 세 가지 규칙만 지켜도 우리는 훨씬 품격 있는 대화자가 됩니다. 말이란 건 참 묘합니다. 많을수록 지혜로워 보이지만 실은 적을수록 신뢰를 얻습니다. 오래된 나무가 굳이 흔들리며 자신을 드러내지 않듯 깊은 사람일수록 말보다 눈빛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말의 무게는 톤에서도 나옵니다. 예를 들어
너 왜 그랬어?
라는 말은 따지듯 들리지만
그땐 많이 힘들었겠네.
라고 하면 상대의 마음이 열립니다. 같은 뜻이라도 어떤 온도로 말하느냐에 따라 그 말은 칼이 되기도 약이 되기도 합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관계의 재정비기입니다. 그 재정비의 첫걸음은 불필요한 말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입을 닫을 줄 아는 사람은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고요를 만듭니다. 그 고요함이 바로 품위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대화가 늘 불편하게 끝난다면 말을 더하려 하지 말고 그냥 웃으며 고개를 끄덕여 보세요. 말은 멈췄지만 그 순간 마음이 서로 닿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한 가지 연습을 해보세요. 대화 중 한 번쯤은 침묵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 짧은 침묵이 상대를 존중하는 시간이고 당신을 한층 더 빛나게 만드는 여백이 됩니다. 말을 덜어내면 품위가 남습니다. 그리고 그 품위는 나이를 이기는 가장 큰 아름다움이지요. 이제 마음이 조금 고요해졌다면 다음은 몸을 깨우는 시간입니다. 오래 앉아있는 습관을 덜어내야 삶에 다시 생기가 돌아옵니다. 몸은 마음의 집입니다. 그 집이 오래되었다고 해서 버릴 수는 없지요. 하지만 가만히 두면 먼지가 쌓이듯 움직이지 않으면 몸도 마음도 금세 굳어버립니다. 노년의 건강을 좌우하는 건 운동량보다 앉아있는 시간의 길이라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발표에 따르면 하루 평균 일곱 시간 이상 앉아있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하지요. 이제 건강은 얼마나 많이 움직이느냐보다 얼마나 오래 가만히 있지 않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노년의 하루는 유난히 길고 조용합니다. 식사 후에는 티비 앞에, 저녁엔 의자에, 밤엔 침대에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보내게 되지요. 그러다 보면 다리는 점점 힘을 잃고 혈액순환이 느려져 마음까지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조금만 움직여도 기분이 달라집니다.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자리에서 일어나 보세요. 창문을 열고 바람을 들이마시거나 물 한 잔을 따라 마시거나 집안을 천천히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작은 움직임이 근육을 깨우고 몸이 깨어나면 마음도 함께 걷기 시작합니다. 부산의 칠십이 세 김창호 어르신은 퇴직 후 오 년 동안 거의 매일 티비 앞에 앉아 지내셨습니다.
이 나이에 운동은 무슨 쉬는 것도 일이지.
그렇게 농담처럼 말씀하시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병원 정기검진에서 혈당 수치와 혈압이 한꺼번에 높게 나왔습니다. 의사는 진지한 얼굴로 말했답니다.
김 선생님, 지금 안 움직이면 다음엔 움직이고 싶어도 못 움직입니다.
그 말에 놀란 어르신은 그날부터 하루에 단 십 분씩 집 앞 공원을 돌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오면 복도에서 걸었고 눈이 오면 거실에서 제자리 걸음을 했어요. 처음엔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두 달이 지나자 얼굴빛이 환해졌고 무겁던 마음까지 한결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걷기 시작하니까 마음이 먼저 젊어지대. 몸은 덤이더라고.
그렇습니다. 움직인다는 건 단순히 운동이 아니라 삶에 다시 불을 붙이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몸이 움직일 때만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가만히 있을수록 생각이 늘고 생각이 늘수록 마음이 지칩니다. 반대로 몸을 움직이면 생각이 단순해지고 마음은 다시 환해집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헬스장이나 요가 수업이 아니어도 됩니다. 아침에 이불 개며 허리를 한번 펴기, 점심 후에 베란다까지 천천히 걷기, 저녁엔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팔 흔들기. 그저 가만히 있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몸이 움직이면 혈액이 흐르고 그 피가 뇌를 깨웁니다. 생각이 맑아지고 표정이 부드러워집니다. 사람들은 그걸 두고 젊어 보인다고 말하지요. 결국 젊음이란 피부의 탱탱함이 아니라 몸속 에너지의 순환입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몸이 움직이면 마음의 외로움도 줄어듭니다.
걷는 동안은 과거의 후회나 내일의 걱정이 잠시 잊히거든요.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지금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삶의 생기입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약속해 볼까요? 삼십 분마다 한 번은 일어나기. 그게 어렵다면 하루 세 번은 내가 앉아 있는 걸 스스로 알아차리기. 그 자각만으로도 몸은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삶은 멈춰 있을 때 늙고 움직일 때 다시 꽃이 핍니다. 오늘 당신의 한 걸음이 내일의 건강 그리고 평화를 불러올 것입니다. 이제 몸이 다시 살아났다면 다음은 마음의 빛을 되찾을 차례입니다. 이번에는 비교를 덜어내고 감사로 채우는 법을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사람의 마음은 참 묘합니다. 가진 것을 볼 땐 부족함이 보이고 남의 것을 볼 땐 풍요로움이 보이지요. 젊을 때는 비교가 경쟁이 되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했지만 노년의 비교는 오히려 마음을 갉아먹는 독이 됩니다. 누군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노년의 불행은 가난에서 오는 게 아니라 비교에서 옵니다.
정말 그 말이 맞습니다. 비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슬처럼 우리를 스스로 묶어버리니까요. 아침에 커피를 마시며 티비를 켜면 화면 속 사람들은 여전히 젊고 활기찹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친구들이 손주 자랑, 여행사진, 건강 비법을 올리고 있지요. 그걸 보는 순간 나도 모르게 한숨이 새어나옵니다.
저 사람은 아직도 저렇게 다니는데 나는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남의 행복은 내 불행의 증거가 아닙니다. 그저 서로 다른 인생의 계절을 살고 있을 뿐이에요. 봄꽃이 화려하다고 해서 가을의 단풍이 초라한 게 아니듯 각자의 인생은 자기 시기에 맞게 빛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서울의 육십팔 세 윤말자 어르신은 젊을 때부터 부지런하고 자존심이 강한 분이었습니다. 주변 친구들이 해외여행을 가거나 새 차를 바꿀 때마다 속으로 자신을 다그쳤지요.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 조금만 더 벌어둘 걸 그랬나?
그렇게 자신을 채찍질하며 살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 대기실에서 우연히 만난 비슷한 또래의 여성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저는 여행도 재산도 없어요. 하지만 매일 아침 해가 뜨는 걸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해요.
그 말에 윤 어르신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돈도 명예도 자식의 성공도 부러워하지 않고 그저 하루를 온전히 사는 기쁨으로 살아가고 있던 겁니다. 그날 이후 윤 어르신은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바람이 부드러웠다. 시장 가는 길에 고양이가 인사했다. 따뜻한 된장국 냄새가 행복했다.
그 짧은 문장들이 쌓이자 마음이 조금씩 달라졌다고 합니다.
남을 부러워하는 대신 내가 누리고 있는 걸 세어보니 생각보다 내가 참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비교는 결핍을 키우고 감사는 충만을 키웁니다. 남을 향하던 시선을 잠시 거두고 나의 하루를 바라보세요. 그 안에도 이미 충분한 행복이 있습니다. 감사를 습관으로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잠들기 전 그날 있었던 고마운 일을 한 줄만 적는 것이에요.
오늘 하늘이 맑았다. 딸아이가 전화를 했다. 국화향이 코끝에 닿았다.
그 짧은 한 줄이 당신의 마음속 어둠을 녹이는 등불이 됩니다. 또 비교 대신 칭찬의 시선을 길러보세요. 남의 행복을 부러워하기보다
저 사람 참 잘 됐다.
하고 미소 지을 수 있다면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이미 자유롭습니다. 진심으로 타인의 기쁨을 축하할 수 있는 사람만이 진짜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으니까요. 노년의 아름다움은 무엇을 더 가지는 데 있지 않습니다. 덜어내고 비우고 감사할 줄 아는 그 여유 속에 있습니다. 그 여유가 얼굴의 미소로 말투의 따뜻함으로 스며듭니다. 비교는 바람처럼 스쳐가게 두고 감사는 돌처럼 단단히 붙잡으세요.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곳엔 나이도 병도 외로움도 쉽게 머물지 못합니다. 오늘 하루의 마지막에 이 한마디를 마음속으로 속삭여 보세요.
나는 이미 충분히 행복하다.
그 말이 습관이 되면 삶은 다시 반짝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여섯 송이 지혜꽃이 모두 피었습니다. 사람을, 욕심을, 생각을, 말을, 게으름을, 그리고 비교를 덜어낸 자리엔 맑고 투명한 평화가 깃들어 있겠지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 덜어냄 속에서 피어나는 지혜꽃의 결실을 함께 맺어볼까요? 사람을 덜어내고 욕심을 덜어내고 생각과 말, 그리고 게으름과 비교를 덜어낸 자리에는 조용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 평화는 젊음보다 귀하고 돈보다 오래갑니다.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행복은 더 많이 가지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가지고도 불안한 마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행복은 우리 안에서 조용히 자라납니다. 살다 보면 여전히 마음을 흔드는 일이 생길 겁니다. 사람의 말 한마디에 서운하고 자식의 무심함에 눈물이 나고 몸이 예전 같지 않아 답답할 때도 있겠지요. 그럴 때마다 오늘의 이 여섯 송이 지혜꽃을 떠올려 보세요. 이건 내가 쥐고 있을 일인가, 놓아도 괜찮은 일인가. 그 질문 하나로 마음의 무게가 조금은 줄어들 거예요. 덜어낸다는 건 단순히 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건 나에게 진짜로 남겨야 할 것을 고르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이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두렵지만 그 끝에는 언제나 한 송이의 따뜻한 빛이 피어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이미 변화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이 긴 세월 동안 애쓰며 살아온 자신에게 이제는 조금 덜어내며 살자라고 말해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삶은 덜어낼수록 투명해집니다. 그 투명함 속에서는 사람의 얼굴이, 마음의 빛이, 그리고 인생의 아름다움이 고스란히 드러나지요. 오늘 하루 당신이 조금 더 가볍게 숨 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 애쓰지 않아도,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그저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 이미 충분히 아름답다는 걸 기억하세요. 덜어냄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비워진 그 자리에서 새로운 행복이, 새로운 자신이 피어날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 속삭여 보세요. 이제 나는 덜어내며 행복해진다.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이 여정을 함께 걸어가 주세요. 당신의 내일에도 맑은 평화가 깃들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